하면 될 텐데. <laughs> 일반.
하루, 하루 종일 해야겠는데요.
<laughs>
<laughs>
우리 보스 못 잡아 그러면.
뭔 소리야, 이수로 가면 되죠, 혼자.
아,
<laughs>
<laughs>
고생 좀 하시고.
보스는 보지도 못하겠는걸?
런멜룬.
혼자 벌써 복귀라도 하면 진짜 컨트롤 대단인 거다. 대단한
어,
인정.
거다, 진짜.
제일 먼저 도착하고 갑자기 막.
어, 거,
어, 어, 나 이제 이천팔 찍었네? 언제 찍었지?
왜? 어, 인트 거,
오인판 맞아요. 열 명, 열 명이라 우리. 일팔, 이팔, 오.
거, 거,
내가 다 먹었네?
<laughs>
어잉?
오버로드만 안 써지네. <laughs>
아, 뭐야 이건?
누가 잡템을 뿌리는가?
근데
똥마님 고부킬 드셨어요?
이거 부캐용이
<clears throat> 고부킬요?
네.
안 먹었어요.
전 못 먹었는데.
없, 드릴까요?
어,
아, 아니요, 괜찮아요. 그, 저 보공 다 땡겨와서 안 먹어도 삼백오십 퍼센트예요.
어,
어,
뭐야 이건?
탐, 템 다 좋은 거예요. 원래 걸렸. 튕기나 이거?
빌드 스킬은 들어가서.
인트 칠십구.
그러니까 자꾸 템을 뿌려.
내
<laughs>
예스, 에이코 먹었다.
코어, 내 코어 제가 먹음. <laughs> 제가 먹음. 수고.
거, 어, 짤틀 잡이 좀.
에블린 거.
시블린 거.
수성의 거.
아니, 해코를 뺏어갔어? <laughs>
해쿠?
어, 해쿠 먹었다. 아싸.
<laughs>
어? 해쿠 그거 개비쌀 텐데?
레전드.
대박인데?
에코 무슨 에코예요, 근데? 그니까 뭐냐고요?
이거 뭐야 이거?
아델레 에코?
안 될래?
어?
<laughs>
십삼억.
아델레 에코?
이거
아델레 에코?
어, 십삼억이에요?
어.
저걸 왜 뿌려? 근데 저거는
왜 멍청하세요, 진짜? 나같이 그 수에코 같은 거나 뿌려야지.
저게님 이쁜 짓. 자, 저게님 이쁜 짓.
오, 사백오다.
뭐야?
나이스.
안 줘, 안 줘, 안 줘. 저게님 이쁜 짓.
어? 저 일억 일억 드릴 테니까 주실래요?
채팅으로 해야죠.
아니, 좌우패는 뭐야? <laughs> 누가 꿈의 돌 먹었어? <laughs>
빅방패 드디어 처리했다. 와.
불눈은 뭐야?
아, 블루는 먹었어야 되는데. 아, 한 번 스킵할 수 있었는데.
아,
아,
아싸, 먹었다.
아, 아, 못
아싸, 블루.
먹었다.
먹었다. 아, 못 먹어.
아니, 블루는 왜 이렇게 많아요?
오, 예.
불눈 몇 개야?
뭐 하는 사람이야?
불눈 먹었다.
와, 오늘 파산하는 거 아니야?
<laughs> 블루 왜, 저걸 왜 이렇게 모아놨어?
이건 뭐야?
뭐야 이거? 이거 뭐야? 옛날 방 스킬이잖아 이거.
저, 저 옛날 에반 스킬 아니야, 저거? 어.
와, 거, 거,
음, 지금 거 네 개야.
히어로.
오, 뭐야 저거.
아델레, 아델레 에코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?
제가 갖고 있어요.
<laughs> 파, 팔아서 나눕시다.
오!
이렇게.
아, 근데 나 이거 진짜 주운 건데 땅에서.
정현이 뿌렸어요.
노바의 용사.
아니 근데 이건 왜 갖고 계세요? 플레임 위에? <laughs> 도대체 왜 갖고 계신 거예요?
어? 하이님 먹었다.
<laughs> 이미 쓸 수 없는데 저건.
뭐 뭐요?
뭐 스킬, 스킬 저 마터리 뭐 먹었다니요?
예? 플레임 휠이요. 에방 개편전 스킬.
지금 일파이, 뭐야, 일파, 이파 나눌게요.
아, 플레임일.
나눌 거야. 마음대로 나눌래.
뭐야 이건.
알아서 나눠.
뭐야 이거.
이 팟 다른 쪽으로. 이 파트.
됐어.
일 팟이잖아요. 연어님은 그대로 계시면 되지.
해쿠 누가 먹었어요?
환희님이요.
환희님이요.
십삼 억 꽁으로.
꼭
십삼 억 꽁.
맛있고.
시작.
출발.
뭐 또 저런 거야?
자, 렉 걸려. 잠깐만.
아, 금방 돌았더니 게이지가 없네. 이런.
저 렉 걸려요. 아, 렉 걸려. 아, 근데 왜 이래? 왜 이래?
뭐 있- 오늘 몬스터 뭐 있다고야? 오른쪽 이, 아니 왼쪽이. 아니 부서졌네.
몬스터 왜 이래, 오늘? 뭐야? 뭐야, 이게?
아니 되게 할 때마다 점점 더 별로가 되는 것 같아요. 뭐. 위에 왼쪽이 일 팟.
아, 뒤지게 한번 내 오피탈. 오케이.
아니 넉백 너무 심하다. 넉백이 왜 이렇게 잘 돼? 왼쪽이 두 명. 오케이. 아래쪽.
오케이.
뭐야, 클리어네? 두 페이지밖에 없었던 것 같은데? 아닌가?
세 페이지였어.
세 페이지였어요? 아, 또 재단. 이거 재단 너무 싫어.
이거 순 랜덤이에요? 이거 뜨는 거?
모르겠어요. 그 주마다 정해져 있는 거 아닐까요? 다 랜덤이면 한 번씩 형평성에 어긋나지 않을까요?
밑에, 오케이. 오케이, 일 바 도착.
어, 생각보다 빨리 끝났는데?
먼저 길드 스킬 쓰고.
어, 도핑할 거 더 없나?
영매, 영매 오면 쓸게요. 다음.
어, 엠브이피 super power buff.
네, 영물 다음 파도 오면은.
<laughs> 저런 게 있었구만.
익스플로. 이유식 먹을 사람?
저 먹었어요. 저갸님이 맨날 줘, 줘대가지고.
일로 와봐요.
네,
영매.
아, 차팟 없잖아요.
상관없어요.
약.
Bind 처음 거 제가 걸게요.
에이, 그 다음 저요.
지금 바로 이거 프레이
나 영매 재사용 또 터졌네. 뭐냐? Bind 제가 겁니다.
네.
컷.
다음에 제가 쓸게요.
아, 성포즈 있었지? Bind 바로.
한 단계.
일 초 재야 되죠.
아, 이거 위로 올라가는 거 너무 거슬리네. 아, 위에 올라가서 딜을 해야겠다.
아, 딜량 안 쟀네. 아, 맞겠다.
나 안 됐다.
그냥 하지 뭐.
까먹었는데.
지금이라도 재세요.
네?
귀찮아.
네, 지금 뭐 재면 되죠. 뭐.
이미 딜 사이클이.
아까 십 분 오 초쯤에 bind 썼었거든요.
팔 분 삼십오 초.
어? 아, 슈퍼 스탠드로 슈퍼도 잠시 동안.
오, 쉐도 들어오네.
응? 그래도 이 속도면
쉐 들어와. 가능할 듯? 이천 점.
가능할 듯? 이천오백 점? 안 될라나?
연어님 몇, 몇 초? 삼십구 초요? 오십구 초요?
오십구 초.
<laughs> 하, 진짜.
Bind, bind, bind.
몰라. 잠깐만 기다려봐라.
나이스 바인드.
<laughs> 몰라, 잠깐만.
이월부터다, 이월. 연락? 어차피 이월부터인데 나, 나 나중에 볼게.
아, 이번에 <laughs> 점수가.
아, 알겠다. 참 바쁜데.
풀도면 바로 말해주세요.
오케이, 칠 분 사십 초 갈게. <clears throat> Go go.
Bind 써도 되나?
보고.
Bind는 아직.
아니, 써도 안 걸려요, 어차피.
네?
Bind.
바인드 안 터졌.
왜, 왜요? 아, 온오프예요?
저 위에 엔피씨 채집은 뭐야? 수석기 쓰면 뭐 있어요?
바인드 몇 초죠?
아, 이번에 이천 점 내겠지?
Bind.
많이 넣어주세요.
네. Bind 갑니다. 저항인데요?
아, 저항이 아직. 아, 개인.
제가 쓸게요. 저 bind 있어요.
아까 팔 분 사십 초 했었거든요. 팔 분 삼십오 초.
그러면은
왜 저항이야? 쓰면 되지 않아?
구십 초 저항인데? 제가 써볼게요, 그럼 지금.
오십 초 지났었는데.
뭐야, bind 왜 안 걸렸어, 그러면?
어, 걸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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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렸다.
이거 전체 bind인데?
<laughs> 루미가 이렇게 버그를?
아니 루미 쓰레기 집어있는데 버그까지 있다고? 어이가 없네.
몬스터에 걸린 거 아니야?
어? 아니 이거 전체 bind야 그냥.
몬스터도 안 걸렸어요.
아, 전체. 맞네. 우리는 다인, 다인 바인드네.
아, 하면 뭐? 어, 바인 bind인데.
장판은 계속 깔리고 있는 거죠.
네. 장판 실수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.
아 이거 무슨 버그지? 그러면?
<clears throat>
샤레니안 버그인가?
너무 불쌍하잖아.
음, 직업 쓰레기네.
저 극대기 쿨 돌았어요.
답이 없다.
저도요.
채팅 칠 시간에 딜을 하십시오, 저견님.
저기 아니.
프레이가 이, 이백 초였나?
저연이 지금 저
백팔십 초요? 쿨이 너무 안 맞네.
아직 기다릴까요, 그러면?
근데 기다리는 동안 그냥 빨리 쿨 돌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네.
예, 그냥 돌리죠. 오늘 인원도 적어서.
이게 기다리는 것보다 그냥 쿨, 쿨 돌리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지. 그냥 주기 맞을 때마다 쓰는 게 그냥 계속 따-, 각자 따로 쓰다가 주기 맞을 때 같이 쓰는 게 낫지.
어우, 왜 이렇게
왜 어그로가 나한테 끌리니?
<laughs> 샤레니안 루, 루미 혐오.
뭐지? 루미는 샤레니아의 저주라도 받았나?
어그로 쩔럭 걸린다. 나이스.
오케이, 내가 맡고 있을게, 그럼. 어, 나를 가장 위험한 적으로 간주한 건가?
아까 bind 몇 초였죠?
아닌가 봐요.
아까 육 분 한 삼십 초에 나왔습니다.
슬슬.
고고
네.
네.
바인, 어.
맞아요.
삼 분쯤 되면 다음 bind.
다음 bind 내가 넣을게, 얘들아.
네.
Bind cool 돌았어.
이천 점은 넘겠다.
여선님 좀 더 왼쪽으로 와주세요.
지금 아까 금방 썼죠. 프레이.
부터나님이 누구지?
저분 시간털이 범위.
그 시간 처리. 오케이. 저 그냥 배리어 쓸게요.
아.
네.
극딜기도 쿨 돌았어요.
그래도 이천 원 넘었다. <clears throat> 삼 분 때 bind 제가 넣을게요. 아, 이거 잡몹 때문에.
<laughs> 트리플 임팩트 연속 세 번 썼다. 제사용 팔 퍼가 두 번 터졌어.
Bind 씹혔어요. 아, 데- 걸렸구나. 오케이.
Nice bind.
다음 bind, 다음 bind 언제죠, 그러면?
일 분.
그때 제가 쓸게요. 일 분 딱 되면 쓰면 되죠.
네.
또 저항 걸리고 막.
그러면 루미너스는 답이 없는 캐릭.
이거
<laughs>
보스.
타임이 앞으로 프레이 한 번인가요? 음.
네.
프레이 돌 때 그러면은 bind 쓸게요.
와, 나 쓰공 천만 넘은 것 봐. 와.
와, 저 천삼백만이에요, 수공.
프레이 몇 초 남았어요?
<laughs>
잡업 팔백만 달성.
여기서 오씨.
원호님 다음, 다음 bind 때 프레이 걸어주세요.
일 분. 다음 bind 일 분.
프레이 쿨 얼마예요?
이백, 아니 백팔십.
오케이.
이천오백 점 사면 될 것 같기도 한데.
그러면 일 분, 일 분에 딱 맞춰서 프레이 써요.
네.
어우, 어디까지 가?
<laughs> 무도 너무 빨리 나.
어디까지 날아가?
<laughs> 놀이기구 타고 왔네.
역시 도적 몸이 날렵해서 날아가는 것도 빨라.
<laughs>
아, 오늘은 팔 분 삼십 초에 이 조 넣었네. 저겠님.
극대기 쿨 돌아서 해야죠. 그때 같이 쓸게요.
네.
장판에 미리 깔아놓겠습니다. 너무, 너무 오른쪽으로 끌렸는데, 근데 어그로가 지금.
너무 왼쪽인데.
딱 이때가 스프레드 쓰기 딱 좋을 때.
이거 밀려나면 저쪽으로 다 밀려나는데 사람들. 어, 살짝 졸로 갔다. 아예 다시 일로 왔다.
해주세요.
Bind 준비.
오케이, bind!
오케이.
걸렸다.
어, 걸렸.
오케이, 이번엔 걸렸다.
극딜 할게요.
들어갔어.
프레이도.
어, 이거 삼천 점 대다.
와, 천오백만까지 간다. 지금 그것도 있는 거죠, 장판.
네, 와, 천삼백만, 나, 내가 쓰고 천삼백만이 나온다.
간다, 간다. 이천오백 점 간다. 이천오백 점 간다.
와, 수공 삼천오백만까지 가.
와.
이천오백 점 가겠다.
마지막 장판.
어, 이천오백 가겠다.
마지막 장판입니다.
마지막 배리어.
끝날 때까지 무한 유지되니까 마음껏 패세요.
응? 헤어 쿠폰 팔고 유니크 잠재능력 주면서 다섯 장 사야지.
저 한 장만.
자님이 유칠 시간에 딜을 넣으세요. <laughs>
됐다.
됐습니다.
그래도
오.
수고요.
나름 만족.
<laughs> 와, 에픽 어드벤처 네 개 겹쳐 있는 거 봐.
네. 네.
미쳤다. <laughs>
저도, 저도 이거.